네, 오늘이 사월 이일입니다. 자, 여기 똑똑하고 영리한 새가 있습니다. 저는 작년에 지렁이와 미생물을 이용해 무배추를 건강하고 싱싱하게 기르면 입에 날카로운 가시가 생겨서 벌레가 접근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농약 한 방울 주지 않고 벌레 구멍 없는 싱싱한 무배추를 생산했는데요. 일명 가시폭탄 농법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시고요. 자, 그런데 여기 박새, 직박구리, 곤줄박이, 그 어떤 새인지는 모르겠어요. 이 나무는 지금 가시 오가피 나무인데요. 한 일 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. 키가 작아요. 그런데 여기에 둥지를 틀었습니다. 알이나 새끼를 해칠 수 있는 뱀, 도마뱀, 생쥐 등등이 이 무시무시한 가시폭탄을 뚫고 알이나 새끼에 접근할 수 없다는 것을 확신한 거죠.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집을 지은 겁니다. 정말 감탄스럽습니다. 박수를 쳐주고 싶네요. 이제 입이 이렇게 무성하게 커지면 위에서도 안 보이겠죠. 자, 새의 지혜가 정말 아 감탄스럽습니다. 옛날에 머리가 나쁘면 새머리라고 그랬는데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